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진만 가지고 멋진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진들을 단순히 나열하는 식이 아니라 애니메이션 효과를 줘서 생동감 있는 영상으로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소스 사진은 라라랜드의 명장면을 담은 사진들입니다. 다운로드가 어려우신 분들은 가지고 있는 사진 파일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편집 누르고 프로젝트 만들기 눌러주세요. 사진 파일을 추가하려면 사진 메뉴를 눌러주셔야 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들이 보이는데요. 모든 사진들을 선택하시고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타임라인에 사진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재생 버튼을 누르면 단순한 사진들의 나열에 불과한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심심하죠? 몇 가지 효과들을 추가해서 생동감 있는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 사진과 사진 사이에 전환 효과를 추가하겠습니다. 사진과 사진 사이에 있는 전환 메뉴를 눌러줍니다. 다양한 효과들이 있는데 제가 가장 즐겨 사용하는 전환 효과는 페이드 효과입니다. 가장 자연스럽게 장면을 전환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전체 적용을 눌러서 페이드 효과를 전체 전환 효과로 설정합니다. 재생을 누르면 단순한 사진들의 나열에서 한 단계 더 나아졌습니다. 장면 전환으로 조금 부드러워졌죠. 하지만 아직까지 심심합니다. 두 번째, 사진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서 생동감을 더하겠습니다. 사진을 선택하면 애니메이션 메뉴가 나타납니다. 애니메이션 메뉴를 누르면 In, Out, 조합이라는 하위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이는 사진에 처음에 적용할 애니메이션을, 아웃은 사진의 마지막에 적용할 애니메이션을, 조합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진에 적용할 애니메이션을 의미합니다. 밑에 있는 시간 막대를 조절해서 애니메이션이 적용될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애니메이션을 선택하고 체크 표시를 눌러 애니메이션을 적용시켜 보세요. 16장의 사진에 똑같은 애니메이션이 아닌 서로 다른 애니메이션을 적용시켜 주세요. 영상이 단조로워지지 않고 생동감 있게 표현됩니다.
사진의 애니메이션 효과를 모두 적용시켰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진에 맞는 음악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를 누르고 사운드, 사랑과 관련된 영화니까요. 사랑 주제 중에서 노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곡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배경음악을 넣기 위해서 더하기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배경음악이 추가되었습니다. 영상의 길이보다 음악의 길이가 더 길기 때문에 영상의 길이에 맞게 음악의 길이도 조절해 주겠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으로 위치시키고 음악을 선택한 다음에 분할 그리고 뒤쪽을 삭제시켜주면 영상과 음악의 길이가 맞게 됩니다. 영상을 완성했으면 내보내기를 눌러가지고 영상을 저장시키겠습니다. 오늘은 사진만으로 생동감 있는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